말 조심해. 여기 앉아야지.
그러면은 무나운트 아이디 들어가면 안 되고 원래 내 개인으로 들어가는 건가?
거기라서 보일까? 지금 켜놓은 거.
아닐까?
가까이 보셔야죠, 얼굴.
여기로 외쳐.
인사를.
안녕하세요. 같이 안 찍을 거예요, 선생님?
네, 나중에 하실 때 보세요.
뭐 하실? 이거 지금 바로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영진TV님 안녕하세요. youtube 하시는 분인가? 영진TV님? 아이고, 다시 켜줘.
그냥 동영상 들어가면 되지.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가 실버 버튼이 와서 오늘 실버 버튼 개봉을 할 건데, 너무 좋아가지고 처음으로 youtube 생방송을 켰어요. 어차피 녹화가 되니까 혹시라도 못 보시는 분들은 녹화 방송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1만 명 가자! 가자! 짜란! 이렇게 왔습니다. 평일에 받았는데 이제 방송 찍으려고 안 뜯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뜯어볼까요?
아니, 좀 채팅 읽으면서 좀 더 기다려요.
응, 읽고 있어. 한 번밖에 뜯지 않아.
아니, 말씀.
감사해요. 축하 감사합니다. 오늘 근데 일요일이라서 날씨도 좋고 다들 놀러 가셨는지 많이 안 들어오셔서 썰렁하네요.
팬미팅 어디야?
팬미팅이요? 팬미팅은 아직 생각 안 해봐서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면 그때 한번 커뮤니티에 올려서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7분 있다가 개봉하는데 기다렸다.
7분 정도 있다가 실버 버튼 개봉하는 장면 바로 찍어볼게요. 대구요? 대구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가봐서 되게 가보고 싶긴 한데 대구도 많이 보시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자분들이 아무래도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보면 서울 쪽이 좀 많긴 해요. 그래서 좀 많이 모이실 수 있는 장소에서 해야 되니까 그거는 차차 나중에 한번 고려해 볼게요. 아니면 제가 놀러 갔을 때 그럴 때 간단하게 대구 사시는 분들, 구독자분들이 계시면 만나서 밥 먹을 수도 있고 그렇게 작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동성로, 대구 동성로가 엄청 핫하다면서요? 여기가 번화가 아닌가? 저 친한 쌤도 그쪽 경상도 쌤이어가지고 그 쌤은 부산 쪽이긴 한데 대구도 자주 놀러 가더라고요. 동성로 재밌는 거 많다고 하더라고요. 전국 투어. 전국 투어도 좋겠네요. 그만큼 구독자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금 채팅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지금 집에 계시는 거겠죠? 네네. 영진티비님 근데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왜 제가 누나인 거죠? 아, 운동하려고. 일요일도 운동하시다니 진짜 대단하시다. 저도 주말에는 운동 잘 안 하는데. 네, 나이 여쭤보니까 왜 말씀이 없으세요? 몇 살이시죠?
아, 우리 유수님은 주부이시구나. 오, 주부신데 애기들도 돌보느라 바쁘실 텐데 주말까지 운동하시고 진짜 최고예요. 편집장님이 영진티비님이 매니저로 설정해달라 하시는데요. <laughs> 그런 것도 있어요? 매니저 설정 이런 것도 있나?
YouTube는 잘 몰라요.
저희가 YouTube를 잘 몰라가지고 그런 걸 몰라요. 혹시 있으면은 말씀해주세요. 네. 말씀하세요.
맨 처음 켰을 때 한 50명 바로 들어오셨는데
<gasps> 헐.
두 번째 키니까는 안 하는 것 같다 하고 안 하죠.
그런 것도 잘못 누른 줄 아나. 아쉬워. 조명 설치 다 하고 개봉해요?
지금 그냥 홀수로 비하는 게 편해.
아. 자, 그러면 시청하시는 분은 많이 없지만 이제 실버 버튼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가지고 두 번 정도 안 받았는데 문자를 남기셨더라고요. 해외에서 무슨 특송 같은 게 왔다 그래서 내가 해외로 무슨 택배를 시킨 게 있나 직구한 게 있었나 뭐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생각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택배 아저씨한테 전화해서 혹시 YouTube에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잘 모르겠고요. 그냥 여기다가 두고 갈게요 하셨는데 그 사진을 저희 집 문 앞에 두고 사진을 찍으셨는데 YouTube라고 써있는 거예요, 그때. 그래서 엄청 신나게 일을 하고 퇴근하고 집에 와서 받아봤어요.
다 찍는다. 아니,
나온다.
아니 그걸 보여주고 해야지.
대박.
뭔지 모르겠고. 자, 여러분 드디어 실버 버튼이 왔어요. 짜란. 진짜 엄청 예쁘다.
네.
이 박스는 그냥 엄청 안전한 박스는 아니고 아무튼 그냥 하나로 포장되어 왔는데 이렇게 엄청 반짝반짝 빛나요. 휴. 실버 버튼 2년 동안 그래도 꾸준히 한 보람이 있네요, 진짜. 한번 이 비닐도 벗겨서 한번 봐볼게요. 뒤쪽에는 약간 부직포 같은 걸로 이렇게 돼 있어요. 달 수 있게 구멍이 있는데 어디 못 같은 거 봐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채팅 읽으세요, 채팅.
체중계 같이 생겼어요? 오늘 운동하시는 분들 되게 많다. 감사합니다. 축하 감사드려요. 반짝반짝해서 진짜 예뻐요. 이 가운데가 거울로 돼 있어요. 진짜 은은 아니겠죠? 실버 버튼이.
네, 그럴 수가 없죠.
<laughs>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뿌듯해요. 뭔가 상장 받는 기분이 드네요. 이래서 다른 유튜버 분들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개봉기를 찍으면서 좋아하시는 건가 봐요. 저희도 빨리 100만이 되면 골드 버튼인가요?
네.
<laughs> 엄청 머나먼 길이긴 하지만 언젠간 그런 날이 오길 바라면서 오늘의 이 날을 돌이켜볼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짱 신난다. 네, 조만간 생방으로도 운동해볼게요. 제가 이제 직장을 또 오전으로 잘하면은 이직할 수도 있어서 저녁 시간이 많이 빌 것 같아요. 보통 생방은 퇴근하시고 저녁 때 많이 보시더라고요. 아침이나 낮에는 많이 안 보셔서 제가 여태까지 못했는데 그렇게 되면 저녁 때 생방으로 같이 운동하고 운동 끝나고 제가 이제 쉐이크 먹거나 아니면 식사하는 것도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고 소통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책은 지금 이제 마무리 작업이고요. 오늘 책에 QR코드가 저희 책에 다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책을 보면서 모르는 자세 같은 거 바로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오늘 마무리 영상을 남은 거 찍고 아마 5월 말에서 6월 초쯤에 나올 것 같아요. 책도 꼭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진짜 열심히 만들었어요, 책도.
여기가 뒤에 벽이 없어서 세울 데가 없네.
들고 계세요.
네.
문화홈트에 대해서 얘기. 네, 저희 일주일 내내 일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번 주는 7일 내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나마 이제 책 작업이 좀 책이 딱 출판이 되고 나면은 좀 덜할 것 같은데 책 나오기까지 진짜 저는 이렇게 책 내는 게 힘든 줄 몰랐어요. 물론 이제 막 좀 금액을 저희가 출판사에 오히려 드리면서 할 수도 있대요. 책을 내는 게. 돈을 내고 하면 거의 대부분을 작업을 다 해주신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게 아니라서 하나부터 열까지 이제 원고 내용이라던가 아니면 사진도 그리고 영상도 다 저희가 해서 이제 편집만 출판사 쪽에서 이제 작업을 해주시는 거라서 생각보다 진짜 할 일이 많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영상으로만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 책에 있는 자세의 방향이랑 사진 방향, 영상 방향 이런 것까지 다 맞출 줄 몰랐는데.
책은 지금 책 내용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이게 약간 좀 기초적인 건가요?
책 내용은 일단 급하게 여름에 이제 맞춰서 나온 거라서 출판사랑 첫 미팅할 때
네.
다이어트 위주로 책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컨셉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완전 초보자분들 그런 느낌은 아니고 일주일 단기 다이어트 이런 건데 앞쪽 초반에는 건강한 몸 만들기라고 해서 거북목이나 굽은 등이나 이런 데 통증이랑 자세 잡아주는 데 도움이 되는 교정 동작들이 먼저 조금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 날씬한 몸 만들기라는 챕터에서 이제 부위별로 탄력이랑 라인 만드는 동작들로 또 운동이 들어가고 마무리 챕터에서 일주일 루틴으로 이제 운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초보자분들부터 또 운동 오래 하신 분들까지도 충분히 운동량이 채워질 수 있게 하실 수 있는 내용이랍니다.
콩이님 감사합니다.
네, 콩이님 감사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혹시라도 저희 이제 영상을 볼 때 혼자 루틴을 도저히 못 짜겠다. 그냥 저희가 중간중간 이제 말씀드릴 때도 있고 댓글도 달아드리고 1시간도 하지만 조금 더 쉽게 그냥 짜여진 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책을 구매하시면 책에 나온 순서대로 하셔도 되고 일주일 루틴만 돌아가면서 하셔도 돼요. 각 장마다 간단한 동작부터 일주일 루틴까지도 다 영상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바로바로 모르겠는 동작들은 영상 이제 바로 들어가서 같이 따라 하시면서 보면 돼요. 저도 기대돼요. 책 처음인데 너무 신이 납니다.
그리고 그 챌린지 영상 보면 일단 첫 번째로는 그거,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네.
말투 뭐예요?
네.
<laughs> 왜 이렇게 내숭을 떨어요?
아, 아니. 네. 내숭 아닙니다. 네.
맞아요. 악플도 몇 개 있는데 사실 저희는 그래도 뭐 엄청난 구독자가 많지 않지만 그래도 10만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도와주신 거잖아요. 이 구독자분들 수에 비해서는 진짜 악플이 없는 편인 것 같아요. 느끼기에.
제가 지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laughs> 저번에 화냈잖아요, 정글님.
화냈다기보다는 너무 서러웠지. 네.
아우, 웃기다. 네, 맞아요. 악플이 많아지더라도 많아지는 만큼 또 선플도 많이 달아주시니까요. 항상 그런 댓글들 보고 힘내고 있고요. 저희 이제 채널이 여기까지 오고 그리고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것도 그런 댓글들이랑 또 피드백 덕분에 저희가 다양하게 이제 이것저것 시도도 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더 잘 된 것도 아주 많았어요.
네, 우선님 감사합니다.
그쵸. 그죠. 저도 이제 오프라인에서 수업하다 보면 주부님들도 이제 애기 어머님들도 많이 가르치긴 하는데 진짜 시간 내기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지금 챌린지가 사실 저희가 주 3회씩 올려야 되는데 지금 굉장히 올라오는 시간이 좀 더딘 느낌이 있어서 댓글도 달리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좀 말씀, 왜 좀 찍기가 힘든지 지금.
오, 제 눈 화장이 마음에 드신대요. Thank you. 제가 옛날에 메이크업을 전공해가지고 메이크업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간혹 이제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아니면 이제 오프에서 만난 회원님들도 메이크업 하는 것도 올려줄 생각 없냐, 아니면 그냥 운동할 때 잘 안 지워지는 워터프루프 메이크업 같은 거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이게 뷰티 하시는 분들 그 카메라나 그런 거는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막상 카메라로 촬영해보면 메이크업 그 섀도우 색감 같은 게 잘 안 나와가지고 좀 고민이에요. 저도 한번 찍어보고는 싶은데 뷰티 하시는 분들이 전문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쪽으로 갈 생각은 없지만 간간히 제가 놀러 갈 때나 데일리 하는 정도는 보여드려도 좋겠다 싶을 때가 있어요.
예신이시구나, 소영님. 축하드려요. 저도 얼마 전에 개인 레슨 회원님 한 분이 이제 준비 예신으로 이제 저한테 개인 레슨 받으시다가 5월 달에 이제 식이 있으셔서 끝나고 잘 식 마치셨는데 진짜 드레스 라인 만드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혜영님 안녕하세요. 립은 저는 되게 다양한 제품을 써서 매일 똑같은 거는 잘 안 쓰고요. 일단 입술이 엄청 건조하고 많이 터서 바세린 립밤 있죠. 바세린 립밤으로 나온 조그마한 거. 립밤 그거는 맨날 갖고 다니면서 수시로 발라요. 거의 1시간에 한 번씩 발라야 입술이 안 트거든요. 그래서 그거 바르고 맥 립스틱도 좀 즐겨 바르는 편이고요. 아니면 그냥 올리브영 같은 데서 틴트 같은 거 좀 광택 많이 나는 거? 저 매트한 거는 건조하다 보니까 잘 안 맞아가지고 좀 윤기가 많이 나는 거 많이 써요, 주로. 레깅스 요가복 리뷰도 해볼게요. 작년에 사실 간단하게 한번 찍긴 했는데 그때는 그렇게 많이 관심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이. 근데 요새는 레깅스랑 이제 요가복 물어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지셨더라고요. 조만간 입는 거 제품들도 펼쳐놓고 리뷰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운동복 다 이제 펼쳐놓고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지혜님 해외에 계시는구나. 확실히 youtube는 해외에서 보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입고 있는 거는 레깅스는 안 다를 거고요. 상의 탑은 젝시믹스예요. 제가 여기 두 군데 거 제일 좋아해서 많이 입거든요. 주영님, 다이어트 중에 포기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나요? 멘탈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다들 그렇긴 한 것 같아요. 유수님 운동 열심히 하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 저도 안달 레깅스가 제일 편해요. 지금까지 입어봤던 것 중에는. 다이어트를 계속하는 중인데 겨울 같은 때 확실히 옷차림이 두꺼워지고 이럴 때는 가려지니까 잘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이번 겨울에 살이 엄청 많이 쪘거든요. 근데 이제 6월 8일 날 또 제가 프로필 사진 촬영이 있어서 지금 다시 식단을 좀 조절 중인데, 뭔가 저는 그렇게 작은 목표들이 자꾸자꾸 생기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목표나 목적이 없으면은 확실히 그냥, 아, 그냥 오늘 먹지 뭐, 이거 한 번 먹는다고 괜찮아, 막 운동하지 뭐 이렇게 했는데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나중에 빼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렇게 작게 목표를 하나씩 세워주시면은 훨씬 다이어트 할 때 동기부여가 되니까 의지가 좀 더 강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힙을 머리까지 끌어올리신다고요? <laughs> 와, 대단하시다. 노랑이님 실버버튼 저희 받았어요. 점점 많이 들어오시네. 지금 몇 분 들어오신 거죠?
13분이요. 들어갔다 나왔다가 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4월 달쯤부터 해가지고 식단을 조금 조금씩 깔짝깔짝 했었는데 하다가 2주 정도 하다가 한 2kg 정도가 빠졌어요. 한 10일 정도 만에. 그랬다가 이제 2kg 빠졌다고 또 마음 먹고 막 먹으니까 또 찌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빠졌다가 찌면은 더 스트레스 받거든요. 옷 입을 때 그런 것도 다르고 영상을 계속 찍다 보니까 신경 쓰여가지고, 근데 마침 이제 6월 초에 프로필 사진 촬영이 있어가지고 지난주부터 다시 시작했거든요. 입맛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저는 여름을 엄청 좋아해서 여름에 이제 막 짧은 핫팬츠나 민소매 입는 거 너무 좋아하니까 신경 쓰이니까 그것 때문에 조금 입맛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안다르 레깅스 날씬해 보이는 색은 당연히 기본 블랙이에요. 블랙하고 네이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도 네이비거든요. 그래서 네이비랑 블랙 입으시면 날씬해 보이고, 저는 근데 영상 찍을 때 하도 편집자님이 살쪄 보인다고 뚱땡이처럼 보인다고 자꾸 어두운 색 입으라고 해서 영상에서는 좀 어두운 걸 입으려고는 하는데 원래 저는 밝은 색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평상시에 출근할 때는 분홍색도 입고 노란색도 입고 민트색, 흰색 되게 엄청 밝은 거 많이 입어요.
근데 안다르가 그 시리 레깅스 앞에 Y존 부각되는 봉제선 없애고 엉덩이 하트 라인 들어가면서부터는 생각보다 저는 밝은 레깅스 입어도 다른 브랜드 것보다는 훨씬 안 두꺼워 보이더라고요, 하체가. 그래서 좀 기분 전환으로 쨍한 색 입으시는 것도 추천해요. 혜영님 감사합니다. 목소리. 근데 제 목소리도 호불호가 좀 갈려서 진짜 편하게 말할 때는 그렇지 않은데 제가 좀 친절하게 수업을 해드리고 싶다 하고 신경 쓰면 좀 앵앵거리는 목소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원래 비염이 있어서 좀 콧소리가 나긴 하거든요. 맞아, 젝시믹스도 편해요. 근데 젝시믹스보다도 안다르 레깅스가 진짜 편하고 젝시는 전 탑을 좋아해요. 탑 디자인이 엄청 예쁘게 잘 만들더라고요. 저도 어릴 때 필라테스 하기 전에는 잠깐 그냥 취미로 요가 자격증 땄었는데 저도 그때 어릴 때 되게 요가 힘들었던 게 팔 힘이 없어서 엄청 힘들었거든요. 요가 오래 하신 선생님들이나 회원님들 보시면은 다리는 엄청 마르셨는데 팔뚝이랑 이제 등 근육이 되게 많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지금 둘 다 바빠서 정글님 직장 생활도 하시기 때문에 서로 평일에는 만날 수가 없어요. 주말에도 거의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러면 시간이 다 가버리거든요. 구독자 20만 빨리 갔으면 좋겠네요.
이제 오늘 뭐 할지 말씀 주시고.
감사합니다. 저도 합의여가지고 빼는데 오래 걸렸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실버버튼 개봉하는 거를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나누고 싶어서 개봉기를 잠깐 찍어봤고요.
Moona 홈트 써진 거 정확히 보여주죠.
오, Moona 홈트 써져 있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잘 보여요. 그래서 뿌듯한 마음이 들고요. 여러분들이랑 소통도 재밌게 했고 이제 챌린지 10주차 거 들어가는데 10주차 나머지 찍고 그리고 이제 홈트책, 책 출판하는 거 이제 남은 애들도 찍고 할 거예요.
지금 챌린지가 저희가 출판 작업 때문에 조금 많이 delay가 됐는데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요. 거의 다 마무리 최근 됐기 때문에 책 마무리 되는 대로 아마 이번 주 내로는 책 영상도 마무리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다음 주부터 해서는 꼭 주 3회씩 챌린지 꼭꼭꼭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일주일에 1시간씩 근력 운동을 하시면 최소 3회 이상은 해주시는 게 좋고요. 맨몸 운동이고 홈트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주 5회 정도는 해주시는 걸 권해드려요. 이제 몸 라인을 빨리 만들고 싶거나 다이어트 효과를 내고 싶으시면은 저도 필라테스 처음 할 때는 거의 주 5일에서 6일 정도, 많이 할 때는 진짜 일주일 내내 할 때 있었거든요. 특별히 무리가 가는 자세만 아니시면은 매일 하시는 것도 좋아요. 네, 거의 3세트씩이고 스쿼트 100개나 이런 식으로 아주 힘이 드는 동작들은 2세트씩인 것도 있어요. 대부분 30분 정도 걸려요.
마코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생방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남은 챌린지랑 책 영상을 촬영하고 녹화 영상으로 또 챌린지 운동 같이 하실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